자, 그래서 아까 쓰라는데 이어서 쓰세요. 쓰라는데 이어서 쓰세요. 자, 물 상승의 원동력입니다. 요것도 다 다음 시간까지, 다음 주까지 외워오세요. 알겠니? 자, 물 상승의 원동력은요, 뭐니 뭐니 해도 제일 큰 게 뭐냐? 증산작용이야. 뭐라고? 증산작용이 넘버 원입니다. 이게 가장 크고요. 나머지는 쩌리야, 쩌리. 이게 가장 큰 이유야. 나머지는 쩌리다. 자, 그러면 나머지 쩌리들도 한번 얘기해 볼게. 증산작용을 해서 위에 있는 물이 빠져야지만 아래로 올라갈 수 있어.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 나머지 것들은 뿌리에서 수분을 흡수하려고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 뿌리압이라고. 뭐라고? 뿌리압. 얘들아 혹시 그거 알아? 한문으로? 뿌리를 뿌리 근자를 쓰는 거 알아? 그래서 근압이라고 써도 돼요. 뭐라고? 뿌리압을 뭐라고 한다? 근압. 그 다음 두 번째, 물에 물이 얇은 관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현상이 있어. 그걸 뭐라고 하는지 아는 사람? 모세관 현상이라고. 뭐라고? 모세관 현상이라고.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모세혈관 현상이래. 야, 식물체 내에 모세혈관, 실핏줄이 있어? 말도 안 되죠. 모세관 현상은 니들이 평상시에 멋대로야 이런 데 가서도 많이 느낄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야, 여기 좋은 거 있다. 해봐. 여기에 여기에 내가 이거 딱 꽂아 빨대를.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 이 액체가 이 얇은 관을 따라 위로 올라와. 그렇지? 그러면 올라오려고 하는 현상이 모세관 현상이야. 근데 계속해서 올라와요, 못 올라와요? 왜? 공기가 있잖아. 공기가 너 올라오지 마 이 새끼야 누르기 때문에 올라오다 멈춰. 됐어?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런 일이 벌어져. 자꾸 물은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공기는 올라오지 못하고 막으려고 하고 이 두 개의 힘이 힘이 딱 균형인 상태가 올라오다가 만 상태야. 그때 빨대 윗부분을 내가 막아. 그럼 압력이 어떻게 돼? 줄어들지. 그러면 요 상태야. 요 상태에서 내가 이걸 탁 놓으면 빠지지. 봐, 올라왔다, 올라와 있었다는 얘기지. 이게 모세혈관이야. 모세혈관이래. 모세관 현상이야. 그래서 우리 이 짓거리 많이 하잖아. 뭐 때려가서. 한 번도 안 해봤어? 해봤지? 이거야 이거. 얇은 관 따라 위로 올라가는 거. 알겠니? 그 다음 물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 끊겨요 안 끊겨요? 물이 끊겨요? 끊기는 거 못 봤죠? 그걸 뭐라 하느냐? 물 분자의 응집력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응집력. 뭉치려고 하는 성질. 너네 칼로 물 베면 벨 수 있니?
못하죠. 그치? 선생님, 저 사실 제가 미호크 제자예요. 장난해? 너 알아? 미호크? 저 새끼 원피스 봤네 저거. 씨. 어? 자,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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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래도 요 세 개보다 이게 일 순위야. 자, 이거 싹 다 외워와 다음 시간까지. 알겠니? 어? 자, 이제 우리는 잎에서 증산작용이 언제 잘 일어나는지 그걸 확인하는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밑에 있는 실험을 하나 할 건데 이 실험할 때 먼저 보세요. 시험관이 몇 개 있니? 세 개 있죠. 근데 첫 번째 시험관 봐봐. 아무것도 없지. 이파리가 없잖아. 아, 참고적으로 맨 처음 물의 처음 높이는 다 똑같아야 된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물이 줄는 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쵸? 자, 그 다음 현재 여기다가 이파리 아무것도 없는 거, 이파리 많은 거. 그 다음 여기 봐봐. 이파리도 많은데 뭐까지 있어? 비닐봉지 씌운 거. 이렇게 세 가지 놓을 거야. 자, 이거 우리는 왜 이렇게 실험했는지부터 한번 알려줄게요. 잘 봐. 일단 얘는 왜 설정했을까? 이파리 때문에 얘가 줄기에서 흡수하고 이파리로 나가는지 그냥 저절로 없어지는지 그걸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실험이 제대로 잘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얘는 옆에다가 비교하려고 설정한 거야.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 대조군. 그럼 너희들은 그렇군, 됐군 하면서 알았군 하시면 돼요. 알겠니? 됐어? 자, 그 다음 이거 그냥 실험하잖아? 물이 자연 증발 일어나지. 그치? 그래서 물이 자연 증발하는 걸 막기 위해서 위에다 뭐 뿌렸어? 식용유를 뿌렸죠. 그래서 여기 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에 써 있어. 식용유 뿌리는 이유가 뭐냐라고. 난 여기다 쓸게요. 식용유 왜 뿌렸다? 물의 자연 증발을 막기 위해서. 물이 저절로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린 무슨 짓거리 했다? 식용유 뿌려놨다. 됐죠? 자, 그러면 뻔할 뻔짜 번데기 지금부터 출발한다. 자, 얘 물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음, 안 줄어들어요. 실제는 줄기가 조금이라도 흡수하기 때문에 아주 약간은 흡수할 수 있거든. 줄어들거든. 그냥 안 줄어든다고 할게요. 그러면 얘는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줄어들 거야. 근데 줄어드는데 얘는 샥샥샥샥 여기까지 줄어들었다고 치자. 됐어? 됐어? 그러면 우리가 이 가하고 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네. 증산작용은 언제 잘 일어나? 잎의 수가 많을 때 적을 때. 그렇지. 잎의 수가 많을 때. 그 다음 이번엔 나하고 다를 비교할 거야. 나하고 나는 똑같은 거는 물. 그치? 그 다음에 이파리의 수. 차이점이 있네? 뭐야? 비닐봉지가 있느냐 없느냐. 비닐봉지가 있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 여기서 흡수한 물이 바깥으로 나가지.
나가지. 근데 여기 있는 공기는 전 세계 모든 공기하고 연결된 공기지. 맞지? 전 세계 모든 공기하고 연결된 공기니까 얘는 이 공기 안에 수증기가 꽉 찰 염려가 있냐 없냐? 없어. 근데 얘는 오른쪽에 있는 이 비닐봉지에 쌓여 있잖아? 그럼 공기가 이거밖에 없어. 공기가 이거밖에 없으면 요 안으로 수증기가 수증기가 나오면 이거 공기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좀 있으면 수증기가 꽉 차겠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여기가 뿌옇게 돼. 알겠어? 바로 무슨 차이야? 얘하고 얘는 습도 차이. 무슨 차이? 습도 차이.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 가하고 나는 무슨 차이? 잎의 수. 잎의 수야. 그 다음 나하고 나는 무슨 차이? 나하고 나는 무슨 차? 습도 차이야. 그러면 우리 아까 얘기했지. 빨래가 잘 마를 조건하고 일치한다고. 어? 누가 더 증산작용이 더 잘 일어나야 돼? 나야 나야. 나. 그래서 얘는 이만큼밖에 안 줄어들어. 됐어? 그래서 우리 잘 들어. 언제 증산작용이 잘 활발하다? 물이 줄어든 양이 많은 거 적은 거? 많은 거. 근데 이거를 이렇게 내. 니들 헷갈리라고. 줄어든 물의 양이 많으면 증산작용이 활발하다. 거꾸로 표현하자. 남아있는 물의 양이 많아야 돼, 적어야 돼? 적어야죠. 줄어든 물의 양이 많으면 남아있는 물의 양은 줄어, 적어야죠. 그치? 남아있는 물의 양이 뒤지게 많아, 이거. 남아있는 물의 양이 이만큼 많아. 됐어? 그래서 이거 좀 어려워. 그래서 니네 이거 잘 알아두세요. 잘 봐. 우린 여기다 쓸 거다. 줄어든 물이 많을수록 동의어 남아있는 물이 적을수록. 그러면 얘네들은 전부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는 거야? 안 일어나는 거야? 잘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됐지? 그래서 현재 요 세 개 중에서는 누가 제일 잘 일어나요? 나가 일 등이에요. 누가 일 등이라고? 나가. 됐지? 그래서 우리는 식물체 내에 있어 물이 수증 형태로 배출되는 증산작용은 식물체 잎에서 일어나니까 잎이 있어야지만 잘 일어나고 잎이 많아야 잘 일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 습도가 낮을 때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걸 우리가 요 실험을 통해 알 수 있었어. 됐니? 됐어? 자, 그 다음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증산작용이 장소라고 나와 있네. 맞아요? 음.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는 장소 어디 일어난다? 이파리의 뒷면에 있는 바로 기공에서 일어나는데 문제는 기공을 열거나 닫거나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요 기공을 열닫 하는 녀석이 여기 있는 공변세포야. 무슨 세포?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이 얘기했을 거야. 광합성이 일어나는 곳 중에서 공변세포 있었어 없었어? 있었지. 이거 동글뱅이 쳐놔라. 그래서 공변세포는 광합성 해요 못해요?
해요. 그 다음 광합성 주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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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피세포 있습니다. 보이지? 얘는 광합성이에요, 못해요? 못해요. 그러면 얘들아, 광합성 하는 장소 이름이 뭐야? 엽록체. 그럼 여긴 엽록체 있어, 없어? 없어. 여긴 엽록체 있어, 없어? 있어. 그러면 이 그림에서 엽록체가 뭐야? 녹색 알갱이. 그래서 녹색 알갱이가 많잖아, 엽록체. 그치? 여기 녹색 알갱이, 녹색 알갱이가 없지. 그 다음 되게 중요한 거 있습니다. 이 기공을 보면요. 기공을 보면 이 공변세포의 세포벽이 기공 쪽은 두꺼워. 보이지? 두껍고. 여기 두껍지? 바깥쪽은 얇고 안쪽은 두꺼워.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저것 때문에 얘가 열고 닫고 하는 거야. 자, 지금부터 이제 좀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거다. 좀 어렵다. 설명 잘 들어라. 너네 길쭉이 풍선 알아? 그래가지고 삐엘 아저씨들이 칼 만들어주고 강아지 만들어주고 왕관 만들어주고 했던 그 길쭉이 풍선. 그 길쭉이 풍선에 바람을 안 집어넣은 상태에서 요 한쪽 벽에다가 스카치 테이프를 붙일 거야. 이해돼? 이해됐니? 됐어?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바람을 빵 집어넣는다고 치자. 그러면 고무풍선에서 어디는 늘어나고 어디는 안 늘어나냐? 스카치 테이프 붙은 부분은 늘어나겠니? 안 늘어나겠니? 어, 안 늘어나. 그래서 얘는 요만한 길이 그대로. 왼쪽은 이만한 길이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일직선으로 가겠니? 휘어지겠니? 어떻게 휘어져? 핫도그처럼 이렇게 휘어져. 자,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까? 어떻게 휘어진다고? 이렇게 휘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지금 선생님이 그리는 게 뭐야 이게? 공변세포 두 개 그린 거고, 여기가 기공이고, 그 다음 여기는 세포벽이 두꺼워져가지고 스카치테이프 붙인 부분이야. 길이가 짧고 여긴 길이가 길지. 그치? 이해됐어? 뭔 얘기인지? 그래서 세포벽이 두꺼우면 부피 변화가, 길이 변화가 적기 때문에 여긴 조금 늘어나고 여긴 많이 늘어나는 거야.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이제 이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 지금부터 봐봐. 설명 잘 들어야 돼. 잘 들어. 자, 지금부터 기공이 열리는 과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잎의 뒷면도 햇빛 받아 못 받아? 받죠. 물론 앞면보다는 조금 덜 받을 겁니다. 맞아? 빛을 받으면 여기 있는 공변세포에 있는 엽록체 녹색 알갱이에서 광합성 해요 못해요? 합니다. 광합성을 하면 하자마자 뭐 만들어? 포도당. 두 번째 뭐 만들어? 포도당이 곧장 녹말로 바뀌지. 그치? 그 녹말이 이동해요? 저장돼요? 저장되지. 낮에는 저장 안 된다고 했잖아. 낮에는 저장돼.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잘 들어. 여기 있는 공변세포가 뭐를 한다고? 광합성을 합니다.
광합성을 하면 녹말을 만들어서 여기가 녹말 때문에 고농도가 돼요. 뭐가 된다? 고농도가 돼. 뭐가 된다고? 고농도. 그러면 바깥쪽에 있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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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뭐야? 표피세포죠. 양분이 적으니까 여기 뭐가 되겠어? 저농도지. 되니? 그러면 얘들아, 항상 생물체 내에서는 농도 차이가 나잖아? 그럼 농도를 맞추려고 물질이 직접 이동하든지 물질이 이동을 못하면 물이 거꾸로 이동해. 알겠어? 되니? 여기는 굉장히 단 설탕물, 여기는 안 단 설탕물이야. 그치? 그러면 물양이 똑같다고 치면 한쪽은 설탕이 많고 한쪽은, 한쪽은 설탕이 적다는 얘기지. 그럼 농도를 맞추려면 설탕이 이동해야 될 거 아니야? 설탕이 이동을 못해. 세포막을 통과를 못하거든? 그러면 대신 뭐가 이동해? 물이 거꾸로 가는 거야. 알겠니? 물이 거꾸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여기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물이 막 들어와. 물이 막 들어와. 그럼 물이 막 들어오면 여기가 빵빵해지겠니? 쭈글쭈글해지겠니? 빵빵해져, 쭈글쭈글해져? 빵빵. 맞아? 뭐 어떻게 된다고? 빵빵. 그럼 빵빵해지면 아까 무슨 일이 벌어진다겠어? 안쪽 세포벽은 두껍고 바깥쪽은 얇기 때문에 휘어져, 안 휘어져? 휘어져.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열려라 참깨. 열리죠. 자, 이제 밤이 됩니다. 밤이 되면 여기 있던 양분이 어디로 가? 설탕으로 바뀌어서 온몸으로 가죠. 그럼 이번엔 거꾸로야. 여긴 저농도, 여긴 저농도. 여기 있던 설탕이 바깥쪽으로 가니까 고농도. 그러면 이제 물이 이번엔 거꾸로 나가요. 막 나가요. 그러면 여기는 빵빵해져, 쭈글쭈글해져. 쭈글쭈글. 그럼 쭈글쭈글해지니까 닫혀라 참깨. 그럼 잘 봐. 얘들아. 이게 잘 봐. 이게 두 개가 선생님 손을 보세요. 공변세포입니다. 공변세포가 낮에는 빵빵해지고 밤에는 쭈글쭈글해지지. 그치? 그래서 열거나 닫거나 하는 거야. 이걸 그래서 너희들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외울 거냐? 낮에는 공변세포가 어떻게 된다? 빵빵해진다. 그 다음 밤에는 공변세포가 어떻게 된다? 쭈글쭈글해진다. 그래서 지금부터 따라 읽어보자. 낮빵빵. 따라해주세요. 따라하세요. 낮빵빵. 밤쭈글. 한꺼번에 낮빵빵 밤쭈글. 효준아, 다시 한번 너만 해봐. 그렇지. 윤혁아, 너만 해봐. 그렇지. 동아, 네가 해봐. 빰빰이 아니라 빵빵. 그렇지. 소연이 해봐. 재영아. 그렇지. 낮빵빵 밤쭈글. 누가 빵빵해져? 공변세포가. 왜? 광합성하니까. 됐지? 그래서 열려라 참깨, 닫혀라 참깨. 이해되니?
됐어? 자, 나머지는 밑줄만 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공입니다. 잎의 표피에 있는 작은 구멍이야. 구멍 이름이야. 구멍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 다음 잎의 뒷면에 분포하고 기공이 둘러싸고 있는 두 개의 세포를 우리가 뭐라고 해? 공변세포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 기공을 통해 산소, 이산화탄소, 광합성, 세포호흡, 증산작용 다 이 기공에서 일어나죠. 그 다음 공변세포입니다. 기공을 둘러싸고 있는데 엽록체가 있어 초록색을 띠고요. 그래서 광합성하죠. 그 다음 이거 되게 중요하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안쪽 세포벽이 바깥쪽 세포벽보다 두꺼워. 이것 때문에 열고 닫는데 영향을 주는 거고. 표피세포는요. 광합성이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난다고 했지. 그 다음 증산작용 조절입니다. 공변세포의 모양에 따라 기공이 열리고 닫히는데 열리는 때가 언제야? 낮. 닫히는 때가 언제야? 밤. 그치? 그러면 언제 잘 열리겠어? 별표. 증산작용이 잘 일어날 조건. 이거 아까 뭐라 했어? 증발이 잘 일어날 조건. 다른 말로 빨래가 잘 마를 조건하고 똑같아요. 그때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려면 빛 강하고 온도 높고 바람 높아. 이것까지는 비례인데 이것까지는 비례잖아. 유일하게 습도가 낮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해? 건조해야 된다. 이것만 반비례지. 맞아요? 까먹지 마시고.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마지막입니다. 오늘 배울 마지막. 그럼 옆댕구리 백삼십오 페이지부터 내신 쑥쑥이까지, 내신 탄탄, 거기는 숙제예요. 다음 주까지. 그리고 외우라는 거 여덟 개 외우시고. 자, 증산작용 광합성이라고 했어. 얘들아, 증산작용이 잘 일어난다? 그럼 기공을 열었지. 햇빛도 많다는 얘기지. 온도도 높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뭐야? 광합성도 잘 일어나고 있다라는 뜻이야. 알겠니? 그래서 기공이 많이 열려 증산작용이 활발하면, 그치? 활발하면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많이 올라오고 기공 열었으니까 이산화탄소 많이 흡수하고 그다음 태양빛도 활발하지? 그러니까 밑줄 쳐. 증산작용이 활발하면 우리는 광합성도 활발하다라고 동의어야. 뭐라고? 동의어입니다. 다시 한번, 증산작용이 활발해? 그럼 광합성도 활발하다. 됐습니까? 그러면 니네 광합성 두 번째 시간까지 다 끝났고요. 여기 육 번부터 삼 권 다 했으니까 내신 쑥쑥이 어디까지? 실력 탄탄 백사십일 페이지까지가 숙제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주에 봅시다. 수고했어요.